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만큼 즐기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짧은 배터리 시간 때문에 실망했던 경험은 이제 그만. 평범한 장난감의 싫증을 느끼는 아이들에게 이젠 흔한 선물은 필요 없습니다. ZWN 엠엔 팔십이 엠엔 팔십이 에스 엘씨 칠십구 RC 픽업 트럭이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일분의 일 이십 풀 스케일과 사더블유디 원격 제어 시스템으로 진짜 같은 주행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요. 삼십 분 동안의 long run time으로 부족함 없는 놀이 시간을 제공합니다. 안정성 높은 리튬 배터리 덕분에 지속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며 등반 오프로드 기능으로 아이들은 새로운 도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별한 기쁨을 함께하세요. ZWN RC 트럭과 함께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소중한 아이들이 집안에서 무료하게 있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장난감이 금방 식상해져서 방치되고 있나요? 여기 씨팔팔삼오 일 대 일사 이 점 사 지 RC 자동차로 그 고민을 해결하세요. 이 멋진 RC 자동차는 사 바이 사 전지형 기능으로 어떤 지형에서도 짜릿한 모험이 가능해 아이들의 야외 활동을 북돋아줍니다. 리튬 배터리 덕분에 약 사십 분의 긴 작동 시간과 오십 미터의 원거리에서도 유연한 조종이 가능하여 기존의 장난감처럼 쉽게 싫증나지 않는 지속적인 흥미를 제공합니다. 군용 지프의 진짜 주행을 경험할 수 있는 리얼 시뮬레이션으로 아이들에게 새롭고 흥미로운 경험을 선물하세요. 씨팔팔삼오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오프로드의 짜릿한 감성을 언제 어디서나 만끽하고 싶으신가요? 대형 차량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그리고 진짜 랜드 로버 주행 경험을 꿈꾸었던 취미가 있는 어른과 청소년들에게 이보다 완벽한 솔루션은 없습니다. FMS 에프씨엑스 이십사 엠 일 슬래시 이십사 RC 랜드 로버가 여러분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 드립니다. 파워풀한 브러시리스 공오공 모터 삼십오 티와 리튬 배터리로 제공되는 이 제품은 실감나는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컴팩트한 일 슬래시 이십사 스케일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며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삼십 분간 활기찬 오프로드 어드벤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쿼드 드라이브 시스템으로 랜드 로버만의 견고함을 소형 패키지로 직접 체험하세요. 어른이나 청소년 모두에게 적합한 이 차량은 여러 번의 모험 속에서 그 마력을 발산할 것입니다. 이제 FMS 에프씨엑스 이십사 엠으로 진짜 오프로드를 경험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